준비 운동 없이 갑자기 운동을 시작하거나 잠을 자고 일어났을 때 또는 자세를 바꾸는 행동을 했을 때 갑자기 등 쪽으로 힘이 확 빠지며 꼼짝도 못하게 아픈 적이 있으시죠? 우리는 이것을 흔히 담 결렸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시간이 지나면 차차 좋아지기 때문에 불편하더라도 그냥 방치하고 넘기는 경우가 많은데요. 담의 원인에 따라서는 증상을 오래 방치하게 되면 평생 지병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담이라는 병은 의학적으로 매우 다양한 원인에 의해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증상도 사람에 따라 표현하는 게 다르고 아주 애매한 경우가 많은데요. 신체 어느 한 부위가 땡기고 결리기도 하고 아파서 만져봤을 때 막상 여기가 아픈 것 같기도 하고 그 옆이 아픈 것 같기도 하며 한 부분을 정확히 꼭 집을 수 없을 때가 대부분입니다. 근골격계에서 담이 걸리는 원인은 매우 다양한데 별다른 손상 없이 인대나 근육이 순간적으로 과긴장되어 오는 경우도 있고 운동 부족이나 과로로 인하여 근육의 힘이 떨어진 상태에서 갑자기 잘못된 자세를 취했을 경우 힘의 방향이 한쪽으로 쏠리면서 척추 디스크의 섬유륜에 작은 손상이 생겨 나타나기도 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디스크라고 하는 추간판은 딱딱한 섬유륜 속에 말랑말랑한 수핵이라는 것이 젤리처럼 있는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한 개의 추간판에서 영향을 받는 신경은 아래 위로 4개에서 6분절씩 지배를 받기 때문에 우리가 담에 걸렸을 때, 즉 디스크의 섬유륜에 이상이 생기면 정확히 어딘지 모르는 게 바로 이 때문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섬유륜의 상처가 아물면서 저절로 좋아지기도 하지만 통증이 있음에도 대수롭지 않게 방치하거나 쉬지 않고 무리한 동작을 계속하게 되면 손상된 섬유륜을 뚫고 수핵이 빠져나와 추간판 탈출증 등 심각한 병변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외래에서 진료를 보다 보면 간혹 여러가지 민간요법을 잘못 사용하여 화상이나 감염으로 오히려 더 병을 키워서 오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어 참으로 안타까운 경우가 많습니다. 목이든 등이든 어느 곳이든 담이 걸렸을 때 제일 좋은 방법은 적어도 일주일 이상은 담이 결린 부위를 사용하지 않고 안정을 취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척추 디스크의 섬유륜이 약간 찢어져 생긴 손상이므로 이것이 저절로 아물 때까지 디스크가 받는 압력을 줄이고 자연치유를 기다려야 합니다. 장기간의 운전, 골프 등 척추에 무리를 주는 과도한 운동, 무거운 물건 들기 등은 반드시 피해야 하겠지요. 이렇게 1, 2주 안정을 하면 대부분 좋아지지만 그 이후에도 통증이 지속되거나 일상생활 동작이 불편하다면 진통소염제와 근육이완제 복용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며 디스크 주위에 척추신경염까지 발생한 경우에는 신경주사 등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담에 안 걸리고 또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평소에 올바른 자세와 스트레칭을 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일주일 이상 통증의 증상이 없거나 저림이나 근력 약화 등 신경학적 증상이 올 경우 반드시 가까운 재활의학과에 내원하셔서 정확한 진단 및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필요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연세 재활의학과에서 담걸림 지금 진단 및 치료받으세요.